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고 미니피규어 시리즈 루니툰을 갖고 왔습니다. 아, 종류는 열두 가지가 있고요. 음, 제가 어릴 적에 봤던 애니메이션이 있었어요. 그리고 따조라는 상품이 있었는데 거기에 나왔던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 벅스바니는 이름을 알겠고, 얘는 테즈, 얘는 로드러너, 얘 코요테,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이름 모르겠어요. 잘. 일단 바로 하나씩 개봉해 볼게요. 네, 이렇게 테즈가 나왔습니다. 구성은 대략 이렇고요. 바로 조립해야죠. 아, 꼬리. 이게 받침대 같아요. 올라가는 거고, 파란색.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치킨 닭다리 하나와 이 뭐야, 타르트? 얼굴 프린팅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여기 살색 부분과 갈색은 이중사출로 된 것 같아요. 분할로 되어 있죠. 그리고 다리는 짧은 숫다리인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얘가 애니메이션에서 좀 이렇게 회전을 해요. 뺑뺑 돌거든요. 그걸 위해서 이렇게 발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바닥에 있는 팽이는 잘 되지 않습니다. 그냥 설명서를 먼저 좀 봐야 되겠어요. 네, 종류가 총 이렇게 열두 가지예요. 네, 이렇게 조립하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토끼 커플 귀엽죠? 어, 여기 귀엽고, 고양이도 좀 빨간 코가 있어서 귀엽고요. 오리도 귀엽고, 개인적으로 얘도 기억이 많이 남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도 기억이 많이 남았어요. 자, 그럼 두 번째. 어? 여기 오리가 나왔어요. 여기 또 꼬리가 있구나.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검색해보니까 이름이 데피덕이라고 하네요. 데피덕. 근데 여기 표지판, 노란색 표지판 들고 있는데 어, Rabbit Season이라고 적혀있어요. 뭐지? 역시나 오리도 여기 부리 부분과 머리, 아, 여기도 사출 분할이 되어 있어요. 어, 보니까 이게 이중사출이 아니라 삼중사출이네요. 아주 흰색, 검정색, 주황색으로 이렇게 다 따로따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니까 눈동자만 프린팅으로 되어 있고요. 흰색, 검정색, 주황색은 다 플라스틱 사출이에요. 그리고 엉덩이는 역시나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다리는 이중사출이고요. 예, 아무튼 부리가 이렇게 기다랗게 넓적해서 예, 귀엽습니다. 얘도. 다음 바로 세 번째.
뭐야? 어. 여기 로드러너가 나왔어요. 얘는 따로 별도로 포장이 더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로드러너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여분의 브릭 빨간색 하나 남았고요. 자, 로드러너를 살펴볼게요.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로드러너 얼굴을 보니까 여기 파란색, 흰색, 노란색, 그리고 연한 하늘색, 이 네 가지가 다 분할 사출되어 있어요. 사출이라서 프린팅이 벗겨질 염려가 없고요. 여기 경계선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레고사 기술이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뭐 몸통은 단순합니다. 여기 파란색 날개랑 몸통 하늘색에 연질로 된 꼬리, 벼슬은 연질이 아니에요. 딱딱하고요. 꼬리만 연질이고요. 딱딱합니다. 로드러너가 이게 특징이 상당히 빨리 달리는 아이예요. 빠르게 달리면서 코요테한테 약 올리게 하는 그런 아이예요. 네, 지금까지 레고 미니피규어 루니툰을 뽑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